안녕하세요. 쇼츠랜드 나이가 들수록 시리즈입니다. 젊을 때는 몰랐던 나이 들어야 보이는 삶의 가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수많은 경험을 하게 된다. 어린 시절에는 상상도 하지 못했던 일들을 겪고 젊었을 때는 쉽게 지나쳤던 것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중요하게 다가온다. 어릴 때는 꿈을 쫓고 사랑을 하고 성공을 위해 달려가지만 나이가 들면서 비로소 깨닫게 되는 가치들이 있다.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고 소중한 것들이 달라지며 과거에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던 것들이 점점 더 깊은 의미를 갖는다. 이번 글에서는 젊었을 때는 미처 몰랐지만 나이를 먹으면서 비로소 깨닫게 되는 삶의 가치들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한다. 인생을 돌아보며 후회하지 않도록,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을 더 소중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중요한 가치를 다시 한번 되새겨보자. 1. 건강이 곧 행복의 기초다. 젊을 때는 밤새워 놀아도 몇 끼를 거르더라도 혹은 몸을 혹사시키더라도 별다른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기 쉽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건강이야말로 삶을 지탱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임을 절실히 깨닫게 된다. 젊었을 때는 돈과 성공이 중요해 보이지만 건강을 잃으면 그 모든 것이 무의미해진다. 몸이 아프면 일도 여행도 친구들과의 만남도 제대로 할 수 없다. 행복한 삶을 위해서는 건강이 필수적이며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습관이 젊을 때부터 필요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뒤늦게 깨닫는다. 건강을 지키기 위해 중요한 것들. 균형 잡힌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 꾸준한 운동을 하는 것. 스트레스를 줄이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 건강검진을 정기적으로 받는 것. 건강은 한순간에 좋아지거나 나빠지는 것이 아니다. 젊을 때부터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다. 나이가 들어서 후회하지 않기 위해 지금부터라도 내 몸을 소중히 여겨야 한다. 2. 가족이야말로 가장 든든한 존재다. 젊을 때는 친구가 전부라고 생각하기 쉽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가족만큼 변함없이 곁에 있어주는 사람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된다. 부모님, 형제자매, 배우자, 자녀는 우리가 힘들 때 가장 큰 힘이 되어주고 기쁜 순간에는 누구보다 함께 기뻐해주는 존재들이다. 젊을 때는 가족과의 시간보다 친구나 직장 생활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기 쉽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부모님은 점점 연로해지고 자녀들은 성장하며 독립하고 가족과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이 생각보다 많지 않다는 걸 깨닫게 된다. 가족의 소중함을 잊지 않기 위해 실천할 것들. 부모님께 자주 안부 전화를 드리기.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기. 바쁘더라도 가족 모임을 우선순위에 두기. 사랑과 감사를 자주 표현하기. 가족과 보내는 시간이 결국 우리 인생의 가장 따뜻한 기억으로 남는다는 것을 잊지 말자. 3.
돈보다 시간과 경험이 더 소중하다. 젊었을 때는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인생의 가장 중요한 목표처럼 보인다. 좋은 차, 멋진 집, 고급 브랜드 제품을 가지는 것이 성공의 기준처럼 여겨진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돈보다는 시간과 경험이 훨씬 더 가치 있다는 것을 깨닫는다. 아무리 많은 돈을 벌어도 그 돈을 제대로 즐길 시간이 없다면 무슨 소용일까? 건강이 나빠져서 혹은 일에 치여서 인생을 제대로 즐길 수 없다면 결국 돈은 숫자에 불과할 뿐이다. 진정한 가치를 찾기 위한 삶의 태도. 돈을 버는 것만큼 시간을 현명하게 사용하는 법 배우기. 돈보다는 소중한 경험에 투자하기, 여행, 취미, 배움 등. 물질적인 것보다 의미 있는 관계와 순간을 중요하게 여기기. 인생에서 가장 값진 것은 결국 우리가 함께한 시간과 경험이라는 것을 기억하자. 4. 인간관계는 양보다 질이 중요하다. 젊었을 때는 친구가 많을수록 좋다고 생각하기 쉽다. SNS 친구 목록이 길어지는 것이 자랑스럽게 느껴지고 다양한 모임과 파티에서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이 즐겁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숫자가 아니라 깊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 진정한 친구는 많지 않다. 인생에서 힘들 때 진심으로 걱정해주고 기쁠 때 함께 기뻐해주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 시간이 지나면서 가벼운 관계들은 자연스럽게 멀어지고 진짜 소중한 사람들만 남게 된다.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방법. 의리와 신뢰를 지키는 관계를 소중히 하기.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관계가 아니라 꾸준히 소통하는 관계 유지하기. 내게 진정으로 좋은 영향을 주는 사람과 가까이 하기. 피상적인 인간관계보다 깊이 있는 관계를 중요하게 여기기. 세월이 흐르면 결국 우리 곁에 남는 사람은 몇 안 된다는 걸 알게 된다. 진정한 관계를 소중히 하자. 5. 행복은 결국 작은 순간에서 온다. 젊었을 때는 어떤 목표를 이루면 행복할 것이다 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목표를 이루어도 행복은 오래 지속되지 않는다는 것을 나이가 들수록 깨닫게 된다. 행복은 거창한 성공이나 큰 성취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일상 속에서 느끼는 작은 순간들에서 온다. 아침에 마시는 한 잔의 커피, 가족과 함께 보내는 따뜻한 시간, 친구와의 소소한 대화, 산책하며 마주하는 아름다운 풍경. 이런 사소한 것들이 결국 우리의 삶을 가장 빛나게 만든다. 6. 타인의 시선보다 중요한 나의 가치. 젊은 시절에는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신경 쓰며 살아가는 경우가 많다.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내가 이걸 하면 어떻게 보일까를 고민하며 살다 보면 정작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타인의 시선보다는 내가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우리는 결국 남이 아닌 나 자신을 위한 삶을 살아야 한다. 다른 사람의 기대에 맞추려고 노력하다 보면 결국 자신을 잃어버리게 된다. 나이가 들면서야 비로소 내 삶의 주인은 나라는 단순하지만 중요한 진리를 깨닫는다. 7. 후회하지 않는 삶을 위한 선택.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지나온 삶을 돌아보게 된다. 그리고 가장 후회하는 것들은 하지 않은 일들이다. 도전하지 못했던 것, 사랑한다고 표현하지 못했던 순간, 용기를 내지 못했던 경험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더 큰 아쉬움으로 남는다. 젊을 때는 실패가 두려워 망설이지만 나이가 들면 해볼 거리라는 후회가 더 크다는 걸 알게 된다. 그러므로 삶에서 후회를 줄이려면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도전해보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감정을 표현하며 순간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중요하다. 8. 행복을 느끼기 위한 태도. 현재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감사하는 마음 갖기. 작은 기쁨을 자주 느끼려 노력하기. 남과 비교하지 않고 나만의 행복을 찾기. 행복은 거창한 것이 아니다. 우리가 그 가치를 깨닫고 받아들이는 순간 이미 행복한 것이다. 결론. 후회 없는 삶을 위해 지금부터 실천하자. 젊을 때는 보이지 않던 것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둘씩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한다. 건강, 가족, 시간, 진정한 인간관계, 그리고 일상의 작은 행복들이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가치라는 것을 나이가 들면서 비로소 깨닫는다. 하지만 깨닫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라도 실천하는 것이다. 건강을 챙기고 가족과 시간을 보내고 돈보다 시간을 중시하며 깊이 있는 관계를 맺고 일상의 행복을 놓치지 않는다면 우리는 더 나은 인생을 살 수 있다. 나이가 들수록 더 빛나는 삶을 위해 오늘부터라도 이 소중한 가치들을 가슴에 새기고 살아가자. 젊었을 때는 보이지 않던 것들이 나이가 들면서 점점 더 선명해진다. 건강이 최고의 자산이라는 점, 돈보다 중요한 것이 많다는 점, 인간관계는 양보다 질이 중요하다는 점, 타인의 시선보다 나의 행복이 더 중요하다는 점, 그리고 작은 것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후회 없이 사는 것이다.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깨닫는 것들이 있지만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우리의 삶을 보다 가치 있게 만들기 위한 선택을 할 수 있다. 젊음을 되돌릴 수는 없지만 지금 이 순간부터 나의 삶을 더 소중히 여기고 하루하루를 의미 있게 만들어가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지혜일 것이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부탁 올립니다. 감사합니다.